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입니다. 자, 오늘은 올해 고득점으로 합격하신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합격 축하드리고요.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총 8년 정도의 기간제 경력이 있고요. 부끄럽지만 30 즈음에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한경 교수님 강의를 접하게 되어 이번에 경기 중등 시험에 합격한 장수생입니다. 이번에 한경 교수님 강의를 듣고 컷에서 12점 정도 높은 점수로 합격하게 되어서 한경 교수님께 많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선생님 축하드리고요. 오래 들으셨죠, 제 강의를?
네, 맞습니다. 3년 정도 꾸준히 들었습니다.
제 강의를 이제 3년이나 들으셨는데 제 강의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뭔지를 처음으로 묻고 싶습니다.
네, 저는 먼저 합격한 대학 동기가 교수님 강의를 추천하게 되어서 교수님 강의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엔 다른 강사 선생님들 인터넷 강의를 들었을 땐 중간에 포기해버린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 한경 교수님 강의는 너무 지엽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단순하지도 않아서 제 학습 스타일과 너무 잘 맞아서 꾸준히 3년 동안 수강할 수 있었고 덕분에 비교적 고득점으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기간제를 하면서 이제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는데 어떻게 시간 내셨는지 그 부분이 좀 진짜 궁금합니다.
네, 실제로 기간제를 하면 정말 공부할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곧 바로 퇴근하자마자 독서실에 가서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고자 노력을 했고 보통 오후 5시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밤 10시, 11시까지 최소 5시간, 6시간 이상은 학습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또 방학이나 주말에는 오전 9시부터 바로 독서실에 가서 밤 9시, 10시까지 10시간 정도는 학습 시간을 확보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주변에 유혹도 많았지만 반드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으로 최대한 학습에 집중하였고 그 덕분에 이번 2021학년도 중등 임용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강의를 들으려면 이제 시간이 많이 이제 차지하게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것을 이제 함축적으로 집중적으로 공부하셨는지 그 얘기를 조금 듣고 싶어요.
네, 저는 특별히 강론서를 찾아본다거나 나름대로의 기본 이론서를 찾아보진 않았고 주말에 한경 교수님 강의를 주로 수강하였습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예습과 그 주말에 들은 강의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강론서 한 권 찾아보지 않고도 좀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교수님 강의 커리큘럼대로 꾸준히 매일 진도대로 학습을 해나갔더니 제 실력이 점차, 점차 향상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 이론서가 이제 예전에는 저희가 패스워스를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우리가 이제 심플로 완전 전면 개정이 됐었는데, 그럼 이제 기본 이론서가 이렇게 바뀌어감에 따라 가지고 약간 혼란은 없으셨나요?
저는 교수님 강의를 3년간 꾸준히 들어왔기 때문에 교재가 바뀐 거에 대해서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특정 영역에서 또 어떤 내용이 나올지를 이렇게 어느 정도 숙지가 되었기 때문에 바뀐 교재에 연연하지 않았고, 또 제 서브노트에 교수님 말씀과 강조하신 내용들을 특히 중점적으로 연계해서 적어 놓음으로써 교재가 바뀌어도 제 나름의 학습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교육학이라든가 이제 특수교육학, 그 다음에 뭐 교육과정, 법, 뭐 이제 등등등 굉장히 많잖아요. 뭐 점자 같은 것도 해야 되고 웹 접근성 지침 이런 것도 해야 되고, 그럼 이제 공부 시간의 비중은 보통 어떻게 두셨는지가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이 내용은 평일과 주말 또는 방학과 이렇게 각각 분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일에는 매일 교육학 1시간과 장특법 그리고 교육과정 1시간씩 이렇게 각각 1시간씩 투자하였고, 나머지 3, 4시간은 특수교육학을 학습하고자 하였습니다. 보통 많은 수강생들이 교육학을 등한시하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 다른 사람들보다 1점이라도 더 높은 점수로 합격하기 위해서는 교육학 그리고 암기 과목들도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 시작할 때 교육학과 법, 교육과정 등을 항상 공부의 시작과 함께하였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강의도 듣고 또 서브노트도 학습하는 시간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주말이나 방학 때는 또 마찬가지로 교육학과 교육과정, 법 이 부분에 매일 1시간씩 투자를 하였고, 또 나머지 시간에는 좀 더 교수님 강의를 집중해서 듣는다거나 또 복습, 예습, 그리고 순살 기출 교재를 찾아보는데 많은 시간을 씀으로써 실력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의를 듣는 시간이 이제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죠? 어떻게 강의를 좀 잘 활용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강의를 듣게 되면 시간이 부족하고 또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불안해하지 말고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문제풀이 강의를 듣기 전에 반드시 그 문제를 사전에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한 번 정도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고 또 교수님 강의를 수강하면서 두 번째로 그 내용을 훑어볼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개인 공부를 할 때 또 그 내용을 점검하고 복습함으로써 세 번의 학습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교수님 강의, 문제풀이 강의나 모의고사 강의 이런 문제들이 있을 때 반드시 먼저 풀어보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또 다음으로 교수님 강의와 수강생들의 서브노트, 암기노트가 직접적으로 연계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강의는 교수님 강의대로 또 자신의 서브노트, 암기노트는 암기노트대로 진도가 나가버리면 효율이 많이 떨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 강의 커리큘럼 진도대로 강의와 암기노트, 서브노트를 적극적으로 연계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특수교육학 공부를 하다 보면은 좀 이제 약점이 있는 부분들 <clears throat> 또는 뭐 비중을 둬서 공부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이제 비중을 두셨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 수년간 공부를 하면서 생각이 들었던 점은 약점을 보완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학습장애, 의사소통장애, 교육과정 등에 많은 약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역에 많은 비중을 두면서 학습을 진행했고, 이게 처음에는 정말 너무 어렵고 개념이 확실히 잡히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집중해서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점차 그 숙달이 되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나중에 10월, 11월쯤 되니까 이 영역들이 저의 강점이 되어서 작용했던 게 고득점의 비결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 제가 강의 중에 이제 항상 강조했던 말인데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영역들, 이런 영역들에 이제 집중해가지고 내 자랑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하자라는 말씀을 했는데 그 부분을 좀 충실히 실천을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한 가지만 좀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나만의 학습 팁 이런 것들, 요거 하나는 수험생들한테 내가 좀 얘기하고 싶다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만의 학습 전략 한 가지만 좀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기출문제를 푸는 것을 정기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경 교수님의 순살 기출 강의를 시작으로 해서 그 강의가 끝난 후에도 한 달 반이나 두 달 정도 그 텀을 가지고 기출문제 전 영역을 영역별로 한 번씩 풀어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풀면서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 거기에 단순하게 의미를 두지 않고 또 자신의 답안 작성 양식을 점검해 보기도 하고 또 보완할 부분은 무엇인지 자신의 인지 구조에서 이렇게 잘 들어오지 않는 개념은 무엇인지를 이렇게 수시로 생각하고 점검하면서 문제를 풀었더니 기출문제에 익숙해졌고 또 실제 시험 상황에서 일반화하는데 용이했던 것 같습니다.
요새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굉장히 좀 그렇잖아요, 그지? 혹시 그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웠던 점, 뭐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한창 공부를 할 때 제가 다니던 독서실이 영업정지가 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독서실에 나가서 이렇게 좀 공부를 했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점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좀 예전 같았으면 완전히 그냥 내려놓고 그냥 휴식을 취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래도 교수님 강의를 계속 들으면서 공부하는 좋은 습관들을 들였더니 좀 집에서도 내려놓지 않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상대적으로 코로나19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대부분 다 질문을 했는데요. 선생님이 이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공부를 하셨어요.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고 그것을 이제 극복하는 게 이제 굉장히 힘든 일인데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그 부분을 제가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수년간 시험을 보면서 좀 커트라인 점수로 아슬아슬하게 떨어진 경험도 있었고 또 2차에서 최종 탈락한 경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변의 동기들이나 후배들은 합격해서 먼저 학교 현장에 나가는데 저는 그러지 못했던 게 좀 상대적으로 자존감도 떨어지고 이 길이 내 길이 맞는 건가 하는 의구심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걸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생각해 보니까 제 자신이 스스로 좀 더 노력하고 약점을 보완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 약점인 부분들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내재적 목적을 가지고 제 스스로 학습을 꾸준히 진행해 나가면서 실력을 늘렸더니 점차 공부에도 자신감이 생기고 예전에 그냥 공부했을 때보다 더 즐겁고 재미있게 학습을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2차 시험을 안 물어볼 수는 없는데 경기도가 2차 시험이 이제 굉장히 좀 까다롭잖아요. 그죠? 어떤 게 좀 힘들었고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1차 시험이 난이도가 별 4개 정도라면 2차는 별 5개 정도를 주고 싶습니다.
특히 어려웠던 점은 제가 기간제 생활을 오래 하면서 학생들에게 저도 모르게 강의식 수업을 진행해서 그 안 좋은 습관을 뜯어 고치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경기도는 학생 중심의 배움 중심 수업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사 위주의 강의식 수업보다는 학생들이 실생활 맥락에서 흥미와 호기심을 가지고 또 자발적으로 또래들과 도와가면서 협동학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수업 실현 스크립트에 포함시키고자 하였고, 또 그 스크립트를 계속 반복함으로써 수업 실현에 적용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게 참 힘든 점인 것 같아요. 배움 중심 수업이라고 하는 게 저도 이제 많이 듣고 또 이제 연수도 참여했었고 컨설팅도 갔었고 이제 다 했었는데 이게 딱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참 이게 뭐다라고 얘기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았나, 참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한 가지 할 건데, 마지막으로 이게 기간제를 하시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기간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기간제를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응원의 말씀 한마디 해주시면, 조언의 말씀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기간제를 하시는 선생님들 정말 고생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기간제를 하면 학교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하고 또 신체적으로도 많은 피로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꾸준히 학습을 지속하고 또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에 특별히 공부를 잘 해서 운 좋게 합격을 했다고 보기보다는 3년 정도 교수님 강의를 꾸준히 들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한 단계씩 실력을 늘려왔던 것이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 조금 힘들고 정말 그만두고 싶을 정도로 많은 고민이 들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자세로 자신의 성장을 향해 나아간다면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결과를 반드시 이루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한경 교수님과 함께 하시는 수강생 여러분들께서도 2022학년도 임용고시에는 반드시 원하시는 결과를 얻을 수 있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조언이라든가 본인의 경험담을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의 교직 생활에 항상 좋은 일만 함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